안녕하세요. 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여기는 제가 이제 그 텃밭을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 칠레에서 텃밭을 조그맣게 하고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담배초예요. 조그맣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자라고 햇빛도 잘 들어오니까 땅도 그 토양도 좀 개량해서 있거든요. 이제 잘 자라고 있는데, 여기는 이제 그 원신 하우스 같은 게 하나 있죠, 그죠? 원신 같은 하우스가 하나 있는데, 이게 이제 그 숲에 들어가서 나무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어, 재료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어, 햇빛이 반나절 밖에 안 들어요. 같은 장소인데 그 왼쪽에는 햇빛이 들고 오른쪽에는 햇빛이 들지 않죠. 이렇게 반나절 밖에 햇빛이 안 들어요. 치우고 여기 돌도 치우고 이제 하우스를 이렇게 말아 가지고 돌돌돌돌 말아서 이제 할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. 어, 지금 제가 좀 멀리 있어요. 멀리 있어서 이해하시고요. 자, 아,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여기 이제 뭐 상추도 있고 케일도 있고 쑥갓도 있는데, 어, 이제 좀 자라기 시작하죠. 저쪽에 케일도 있고 한데 잘 안 보이죠. 이 앞에 있는 풀은 어, 상추입니다. 여기도 상추가 있고, 여기는 이제 쑥갓인데 좀 잘 안 자라죠. 여기 일부만 몇 개가 잘 자라고 여기는 잘 안 자라고 있습니다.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게 잘 자라는 것도 있고 잘 자라지 않는 것도 있는데, 여기 이제 땅이 일단 모래 땅이고 그 자갈입니다. 그래서 이제 토양을 원래 좀 개량을 해서 밭흙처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잘 자랄 수 있게, 그 다음에 부엽토도 넣어주고 해줘야 되고 한데, 이제 그 이쪽은 좀 많이 덜 자랐죠. 좀 부실하잖아요. 이만큼 토양이 좀 안 좋고 어, 영양분이 없죠, 한마디로. 그 다음에 햇볕도 반나절밖에 안 들어가요. 근데 저 뒤쪽에는 그래도 상추가 조금 더 잘 자라죠. 이쪽이나 저 안쪽에는 더 잘 자라고 있어요. 심지어 저쪽에는 잎이 좀 더 크죠. 예. 어, 이 식물을 보여주는 거는, 위치와 식물을 보여주는 거는 식당도 마찬가지로 음지와 양지가 있다. 식물이 양지 식물이 양지에서 햇빛을 봐야 자라지 음지에서 자라지 못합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해가 반나절밖에 들어오지 않고, 그 다음에 이 토질에도 문제가 있죠. 마찬가지로 식당 또한 잘 되는 식당과 잘 되지 않는 식당 그렇다는 겁니다. 그걸 제가 이제 식물로 표현하는 거죠.
일단 이렇게 보면 한쪽에서는 이제 텃밭에 이제 그 담배 주시면 햇볕이 들어오고 토양도 개량을 했거든요, 제가. 음, 그렇게 잘 자라요. 일단 양분이 되고 그 다음에 햇볕이 돼주니까 어, 수분 보수, 영양, 음, 이 식물이 자라려면 햇빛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분하고 온도, 어, 그 다음에 영양, 뭐 이렇게 사 대 요소가 맞아야 되는데, 이쪽 하우스는 지금 없잖아요, 햇볕이. 그죠? 반나절밖에 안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 토양을 개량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땅이 원래 좋으면 괜찮은데 땅이 안 좋은 땅이니까, 음, 땅도 부실한 데다가 햇볕도 반밖에 안 들어오고, 어, 또 모래 땅이기 때문에 보습, 수분 유지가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아예 식물이 저, 저, 잘 자라지 않죠. 반대쪽으로 그래도 조금 잘 자라는 쪽에는 이제 그, 어, 토양이 좀 낮고 수분이 조금 더 보습 영양 같은 게 좀 낮겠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잘 자라는 거고, 이쪽에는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잖아요. 그죠? 어, 마찬가지로 식당도 그 위치가 제일 중요해요. 위치는 식당을 시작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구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한다, 또는 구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만큼 위치가 중요하죠. 이렇게 햇볕이 잘 들어오고 땅씨가 좋듯이 위치가 이렇게 좋아야지만이 이 식물이 잘 자라듯이 식당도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하우스를 만들어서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생육 환경 조건을 만들어 줘야겠죠. 마찬가지로 식당 인테리어를 잘 하고, 어, 잘한다는 것은 돈만 많이 든다는 게 아니고 먹는 사람이 편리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식당을 이용하는 측면에 있어 가지고, 어, 소비자가 생각하는 그런 게 편리한 점이 돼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저기 이제 그 습도하고 유지가 되고 토양 개량을 해야 되겠죠. 어, 그거를 이제, 어, 이 식물이 자라는 거를 보고 이 비교를 하는 겁니다. 순 자갈밭이잖아요. 그죠? 순 자갈이에요, 자갈. 음, 그래서 빛이 없어요. 빛도 없고 자갈도 많고 먹을 것도 없고 수분도, 어, 물을 줘도 바로바로 빠져버리고 이래야 되니까 어렵죠. 반면에 여기는 햇볕이 잘 들고 광합성 작용을 잘 하고 해를 받는 시간이 두 배로 받고, 그 다음에 그 땅속에 이제 그 영양분도 많고, 그 다음에 그 습도도 자-, 잘 유지해 주기 때문에 이거는 밖에 있는데도 잘 자라는 거고, 이건 하우스에 있는데도, 어, 먹을 것 없고 춥고 햇볕 못 받고 이러니까 잘 못 자라는 겁니다. 식당의 위치 또한 이러합니다. 그래서 위치를 잘 선정하셔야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이제 그 편리성, 그리고 깔끔하게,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잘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동선 같은 거, 어, 그 다음에 주방의 어떤 시스템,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전부 다 잘 갖춰졌을 때, 그리고 삼박자가 맞을 때 식당이 잘 되는 겁니다. 어, 이 씨를 여기서는 잘 자라지만은 장소를 그 이걸 하우스 쪽으로 바꿔 버리게 되면 맨 이쪽에 있는 상초가 이제 잘 자라게 될 거고, 어, 안에 있는 식물은 잘 자라지 않을 겁니다. 저거는 하우스를 씌워줬지만은 여기는 하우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잘 자라고 있죠. 근데 저기는 하우스가 있는데도 잘 자라지 않, 않습니다. 왜냐, 식물 자라는데 꼭 필요한 요소가 햇볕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햇빛이 잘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음, 그러면 이제 그 요소들을 또 바꿔줘야 되겠죠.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식당을 할 때 이런 잘 될 수 있는 위치를 꼭 잘 선정해야 된다는 걸 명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어, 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, 감사합니다. 식당을, 어, 아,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, 식당을 할 때 위치 선정이 많이 중요합니다. 십 퍼센트가 아니고 조금 중요한 게 아니고 식당을 성공하고 실패하는데 구십 퍼센트를 자, 좌우한다라는 걸 명심하시고, 예. 다음에 또 더 좋은 얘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